영도. 자, 자, 아이고 다리 풀렸다. 오늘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아휴, 여러분들이 후원해준 덕분에 질 좋은, 질 좋은 고기를 매일 먹일 수 있고 양질의 간식을 줄 수 있습니다. 항상 감사, 감사합니다. 아, 올 한해 영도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전 개인적으로 영도가 이 색깔 잡초에 섞여 있는 게 제일 마음에 드네. 영도 일로 와봐. 간다! 이제 간식도 얻어먹고 뭐 별 볼일 없다 그겁니까? 이 자식이 진짜. 오. 불안장애는 운동이 최고입니다. 특효약입니다. 특효약. 제가 산 증인이지 않습니까? 팔 년 동안 경험한. 저는 공황장애 팔 년 동안 경험하고 있고, 제가 산 증인입니다. 산 증인이었고, 어, 작년 연말에 그 저희 직원 중에 한 명, 그 공황장애 발병한 친구, 지금 회사 잘 다니게 만들고 있습니다. 기본은 운동이에요, 운동. 기본은 야외 활동과 운동. 그리고 절대 그놈한테 내가 먹히지 않겠다는, 잡아 먹히지 않겠다는 강인한 의지, 뛰어넘겠다는 그 두려움을 뛰어넘겠다는 그 의지가 가장 중요하죠. 하여튼 기본은 야외 활동과 운동입니다. 운동. 그것도 강도가 제법 있는 고강도의 운동. 그게 공황의 기본이에요. 팔 년 동안 제가 겪어와서 잘 압니다. 아무쪼록 마음이 불편, 불편하고 불안하시고 걱정이 가득하신 분들은 야외 활동을 항상 하시기 바랍니다. 춥다고 안에 있으면 자꾸 우울해져요. 저처럼 밖에 자꾸 나오고 활동을 해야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지. 좋잖아요. 시원하고 입김도 뿜어내고 달릴 수도 있고, 그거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?